할렐루야. 어떤 아버지가 항상 늦잠 자는 아들에게 얘기합니다. 야, 너 그런 얘기 못 들어봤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도 잡는다는데 너 그렇게 늦게까지 잠자서 어떡하냐? 아, 얘가 하는 말이, 아빠, 나는 새가 아니라 벌레란 말이에요. 이게 벌레는 너무 일찍 일어나면 새한테 잡혀먹기 때문에 난 더 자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말이나 못하면 몰라도 <laughs> 잔다고 하는데, 그래도 새벽을 깨야 됩니다. 새벽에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저는 저녁이 되면 늘 새벽이 기다려져요. 빨리 새벽이 왔으면 늘 사모하고, 새벽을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저도 그렇지만 제게도 수많은 인생의 문제들이 있잖아요. 수많은 짐들이 있잖아요. 목회하면서 수많은 풀어야 될 숙제들이 있잖아요. 교인들이 많으면 많은 만큼 문제가 많은 것이거든요. 어떻게 해요, 그거를? 아니, 누구한테, 내가 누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아니, 누구한테 도움을, 누가 나를 도와주겠어요? 누가 전화 한 통화 어디 해가지고 그럴 수도 없는 것이고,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는 것이고, 때로는 집사람한테도 못할 얘기가 있는 것이고, 자녀들에게도 못할 얘기가 있는 것이고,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냐고요? 새벽에 와서 주님께 모든 것 다 아뢰고, 주여 어찌하오리까? 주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이 종은 부족합니다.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주님이 목자 되어 주셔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거 기도하는 것밖에 없죠. 제가 무슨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죠? 주님께 다 올려드리면 주님은 항상 구하는 것에 넘치도록 늘 채워주시고, 기도할 때 조금 믿음이 약해서 늘 조금밖에 못 구하는데 하나님은 늘 모든 일에 돌아보면 늘 넘치도록 넘치도록 늘 채워주시고 늘 인도하심을 볼 수가 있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새벽을 깨어나가고 우리 성도들 가정마다 오늘도 온라인으로 주님께 나아가고, 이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몸은 다 피곤하고 우리 일이 얼마나 많아요. 특별히 한국 사람들은요, 세계에서 제일 부지런합니다. 그러잖아요. 놀 때도 부지런하다고 그랬어요. 어디 뭐 옛날에 여행 가보면 한국 사람은 새벽 4시부터 일어나요. 다 일어나가지고 새벽 기도 가는 게 아니라 아침 식사도 도시락 싸주고 가는 사람은 한국 사람밖에 없어요. 그렇게 열심히 사는 거예요. 그러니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피곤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을 깨우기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로마서 8장 6절의 말씀 기억하시지요? 육신의 생각은 뭐요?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뭐요? 생명과 평안이니라. 저도 좀 더 자고 싶고 놀고 싶고 왜 그런 마음이 왜 없겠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우리가 육신대로 살게 되면 그 마지막은 뭐예요? 지금은 평안하고 지금은 재미있고 그럴지 모르지만 그 마지막은 다 멸망의 길이거든요. 사업하는 분들이 맨날 늦게 자고 골프나 하고 사람들 만나 술 마시고 뭐 그때는 재밌을지 모르지만 얼마 있어서 그냥 회사 문 닫는 날이 오고 있는데, 학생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그래서 늘 육신의 생각을 따라가면 안 돼. 늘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오늘 성령님 오늘 새벽에도 일어나 기도해야 되잖아. 성령님 우리를 깨워주시고 인도하심에 따라서 늘 모든 매사를 늘 그렇게 하면 그 마지막은 뭐라고요? 평안이요, 형통이요, 강건함이요, 승리가 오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시는 12해 혈루병 환자 얘기지 않습니까? 혈루증은 그냥 비정상적인 피를 계속 유출하게 되는, 그것도 한두 달이 아니고 무려 12년 동안이라니까. 이렇게 되면 가족들과 관계도 종교 생활도 할 수가 없고 그렇지 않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여인은 2중, 3중, 4중으로 큰 고통을 받고 있는 그런 여인이었고, 그것이 무려 한 해, 두 해도 아니고 벌써 12년째 되는 완전히 만성병으로 접어들었지요. 자, 26절 말씀 보면요. 자, 26절 볼까요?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뭐 그렇지 않겠어요? 병든 사람 뭐 할 수만 있으면 명의가 있다, 용하다는 의사가 있다, 한의사가 있다, 안 갈 사람 누가 있겠어요? 찾아다녀. 좋은 약이 있다. 돈이 문제예요. 그 약이라 뭐 하여튼 약을 사서 어떻게 하든지 그 약이라도 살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다고요? 도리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 치료는커녕 몸은 점점 악화되고 이제는 재산까지도 다 이제는 거덜나게 되는. 여러분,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그 당시에 의사들의 실력이 뭐 그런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런 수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이 정말 처절한 이제는 절망적인 상태가 됐다. 이제는 인생의 밑바닥을 치게 되었다는, 이제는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지금 오게 됐다고 하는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인생에 정말 이제는 더 이상 어떤 길이 없는 그런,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말이죠. 그죠? 아니, 어떤 방법으로도 이제는 해결할 수가 없는, 이제는 뭐 또 어떤 의사를 누구 만날 수도 없고 만나도 소용없고, 이제는 만날 만한 이제는 돈도 지금 다 떨어졌고 친척들마저도 다 등을 돌려버렸고, 이제 그런 상태란 얘기예요 지금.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저 일산에 있는 명성제1교회 박 집사님이라는 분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전해주는 거예요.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눈먼 자도 보게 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게 하시고. 자, 그 소문을 듣고 27절 다 같이요. 27절입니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예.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렇다면 나도 한번 만나봤어. 나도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예수님 한번 만나봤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뭐 예수님 가시는데 수많은 군중들이 이제 밀려다닐 거 아니에요, 그죠? 막 밀려다니고 또 자신의 지금 몸이 부정한 상태니까 그 병을 예수님께 뭐 얘기할 수도 없는 것이고, 또 좀 안수기도라도 해달라고 하고 싶은데 그럴 형편도 못 되고 말이죠. 주님 앞에 나갈 용기도 없고 어떻게 하느냐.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왜 포기하지 않느냐? 28절이 중요해요. 다 같이 크게 읽어요. 28절 시작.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다 같이 아멘. 빌 게이츠는 생각의 속도라고 하는 책에서 사람들은 가장 빠른 것이 빛의 속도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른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사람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더 빠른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요, 그죠? 생각한다는 건 얼마나 빠르고 생각보다 더 놀라운 파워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동차도, 그 큰 자동차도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면 차가 왼쪽으로 가는 거잖아. 오른쪽으로 돌리면 차가 오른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의 몸은 생각에 따라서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부정적인 곳으로 가게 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긍정적인 일이 일어나게 되고, 믿음의 생각을 하면 믿음의 일이 있게 되고, 불신앙의 생각하면 불신앙의 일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오늘 새벽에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 거잖아. 어제 저녁에 생각을 했잖아. 나 내일 새벽기도 가야지. <laughs> 그 생각을 하니까 결국은 우리의 몸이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로 오게 된 것이거든. 여러분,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 말 있잖아요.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어느 여인은 이 절망적인 12년 동안 그 쌓였던 그 습관, 불행에 대한 실패에 대한 경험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는 생각합니다. 내가 이제는 주님께 나가 안수기도는 못 받지만, 그러나 내가 주님의 옷자락에만이라도 손을 대기만 해도 나을 줄로 생각합니다. 그게 믿음이죠. 그게 믿음이죠. 어떤 일이 났어요? 29절에요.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다시 아멘. 마치 전선을 잡으면 전류가 흐르게 되는 것처럼, 온 몸에 전류가 쫙 흐르는 것처럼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는데 성령의 전류가 온 몸에 쫙 흐르게 되고 혈루의 근원이 마르게 되고, 한순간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한순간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한순간에 성령의 놀라운 전류가 우리 심령 가운데 흐르게 되면, 저는 목회하고 사람들 많이 만나면서 그런 일을 많이 봐요. 어떻게 이거 한순간에 이분이 이렇게 봐. 한순간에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 혈루의 근원을 하나님이 치료해 주시는. 또 어떤 분은 그런 이 말씀 보면서, 아, 그럼 옷자락에 무슨 영험이 대단한 능력이 있나 보다. 옷자락 잡아야지. <laughs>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옷자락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옷자락을 잡아도 나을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이 중요한 거죠. 믿음이 중요한 거죠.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은 무슨 특별한 믿음은 또 사실 아니에요. 그죠? <laughs> 무슨 이 여인이 예수님에 대한 무슨 성경을 아는 것도 아니고, 이 여인이 대단한 용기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 그죠? 주님께 나아갈 만한 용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대단한 교회를 오래 다녔던 것도 아닌데, 단지 그는 소극적인 모습이지만 내가 주님의 옷자락만이라도 만지면 나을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 생각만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게 되었는데, 그의 믿음은 적었지만 주님의 능력은 놀랍게 임하게 된 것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사실 우리의 신앙의 초기 단계 우리가 또 그런 믿음을 가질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죠? 처음에 우리도 성경도 잘 모르고 또 교회 조직이 찬송가도 잘 모르고 실수도 많고 그러나 한 가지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을 더 잘 믿고 싶다는 거야. 잘 모르지만 그냥 교회에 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찬송 잘 모르지만 찬송 부르는데 괜히 눈물이 막 나와. 뭔지 모르지만 그런 미숙한 믿음이지만, 내가 주님 옷자락만 잡아도 손 낫게 된다는, 어떻게 보면 샤머니즘적인 믿음이다 그렇게 말할지도 모르지만, 그러나 그런 유치한 것 같은 그런 믿음까지도 우리 하나님은 귀하게 보시고, 꼭 믿음이 대단해가지고 폼 잡고 있는 교리 지식을 알고 있는 그런 사람들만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이렇게 처음 나오고 교회가 뭔지도 성경이 뭔지도 모르고 그런 사람의 그 작은 믿음까지도 주님은 귀하게 보시고 혈루의 근원이 마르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그런 역사를 행해 주셨다는 사실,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laughs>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이 당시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오늘 본문에도 그러잖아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밀고 밀리는데, 여러분 예수님 따라다니던 또 예수님 옷에 부딪혀 스쳐갔던 사람들 병들이 다 고침 받았나요? 그건 아니거든요. 그건 뭐냐? 여러분 인생의 위대한 반전은 어떻게 시작되느냐? 교회 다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 다니고 주님 옷자락 스칠 때가 우리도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죠?
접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의 접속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으로 접속하게 되면 한순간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고, 교회 10년 다닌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고 믿음의 접속을 하게 되면 강력한 성령의 전류가, 고압의 전류가 흘러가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역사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 볼 때마다 늘 참 안타까운 것이 하나 늘 있어요. 이 말씀 보면 12년이라고 하는 세월, 한 12년 동안 여러분도 병 가져본 분 아시죠? 저도 몸이 아파 본 적이 있지만 1년 몇 개월 아파도 6개월만 이 병원에 입원해도 정말 죽을 지경이더라. 그런데 무려 12년 동안 정말 자기의 모든 재산을 다 날려버리고 가정에서 남편에게 무시당하고 자녀들로부터 부모의 대우도 못 받고 종교생활도 할 수가 없게 되고, 여러분 12년 동안 얼마나 많은 옷자락을 잡았냐 말이죠. 재물의 옷자락을 잡아봐도 다 찢어버리고 말고, 의사의 옷자락을 그렇게 잡았는데 다 될 줄 알았는데 의사의 옷자락도 찢어버리고 말고, 이 옷자락 저 옷자락 잡았지만 남는 게 뭐예요? 아무것도 없는. 가끔 그런 분들, 안타까운 분들이 계세요. 교회 10년 다니는데 15년 다니는데 교회 다니는데 계속 인간적인 사람의 옷자락을 얼마나 열심히 잡는지 몰라. 무슨 결혼식 무슨 일 있으면 다 가서 다 하고 다 하는데, 권력자 조금 시장이나 뭐 있으면 또 가서 권력의 옷자락이 기회만 있으면 또 거기다 줄 대려고 막 애쓰고 막. 그 옷자락이 찢어지는 걸 그렇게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 옷자락 어떻게 한번 줄로 매어가지고 어떻게 좀 해보려고 계속 노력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이상 이런 불신앙의 연습을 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이상 그러지 말아요. 아니, 여러분이 경험하셨잖아요. 지난 10년 동안 인간적인 옷자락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그렇게 경험하고 그렇게 배신당하고 했으면서도 불구하고 또 옷자락을 또 어딘가 또 그냥 잡으려고 계속 계속 그러지 말아요. 여러분 살아보면 재물의 옷자락도 권력의 옷자락도 요즘 보세요. 권력자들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보십시오. 이 사람들 정권 바뀌면 또 어디 갈지 누가.
우리나라의 최고의 기업이라고 하는 재벌 기업도 여러분 그 회사에 검사, 판사 출신들이 수백 명이 있는 거 아세요? 다 소용없는 거예요. 전에 어떻게 보면 병원의 의사분인데 부인이 병 들어가지고 남편이 의사니까요. 병원의 모든 삼성병원 다 뭐 그래도 아내를 고칠 수가 없는 일이 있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고 자꾸 우리가 인간적인 옷자락 잡았던 그런 것들 여러분이 실패를 경험 삼아서 아, 이제는 아니야. 12년 동안 여러분이 그걸 계속 또 그걸 그렇게 반복하면 어떡하겠어요? 아, 이제는 주님의 옷자락밖에 없다. 다 같이 아멘. 오늘 새벽 여러분 잘 나오셨어요. 이제는 주님의 옷자락, 여러분 교회의 옷자락 잡고 기도의 옷자락 잡고 말씀의 옷자락 잡고 여러분 교회 구석구석마다 봉사의 옷자락 잡고 여러분 교회 안에 옷자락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주님의 성전에 옷자락이 곳곳마다 쭉 드리워져 있는데 결혼식 때 신부의 옷자락이 저 뒤까지 있는 것처럼 교회는 곳곳마다 옷자락이 다 있는데 믿음으로 옷자락 잡고 여러분 늘 살아가게 되면 주님 옷자락은 절대로 찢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지난 날을 돌아보면 아시잖아요. 여러분 자녀에게도 너 나 붙잡으려고 그러지 마. 너 주님의 옷자락 잡아야 돼. 이 아빠는 힘이 없어. 너 나 믿지 마. 너 나 자꾸 그러지 마. 자녀들도 주님의 옷자락 잡게 되면 이런 자녀들은 내버려둬도 잘해요. 뭐든지 잘해요. 주님의 옷자락 잡아야지. 무슨 아버지가 돈 좀 있다고 그거 옷자락 잡고 그러면 둘 다 망하게 됩니다. 늘 우리 모두가 함께 우리 평생 주님 옷자락 꼭 잡고 코로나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옷자락 잡으면 혈루의 근원이 마르게 되고 주님의 옷자락 잡게 되면 가정이 회복되는 12년 괜찮아요. 한순간에 회복이 돼요. 한순간에. 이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이런 귀한 간증이 올해도 우리 모두에게서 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할렐루야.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다시 주님의 옷자락 잡을 수 있는 귀한 믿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사랑하는 종들 오늘도 더 이상 세상의 옷자락, 친구 옷자락, 재물의 옷자락 다 내려놓고 부모님의 옷자락 내려놓고 이제는 주님의 옷자락만 잡고 평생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의 옷자락 잡고 하나님 이 아침에 몸부림치며 주의 전에 믿음으로 함께 달려나갑니다. 오늘 주여, 사랑하는 딸에게 12년 혈루병 환자에게 임하셨던 것처럼 주여 우리 성도들이 임하여 주셔서 혈루의 근원이 마를지어다. 문제의 근원이 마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뿌리는 뽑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심령 안에 쓴 뿌리도 다 뽑히게 하시고 다시 아버지 인생에 대해 반전이 시작되는 귀한 한 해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드리는 예물도 일천번제도 주님 다 받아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한날의 모든 일들을 다 우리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예배를 섬기는 남녀 종들 위에 하나님 큰 은혜 믿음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특별히 우리 교사의 날입니다. 우리 교회 학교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부장님과 교사들 모두 성령 충만하여 다음 세대를 믿음 안에서 잘 섬기고 인도하여 다니엘과 요셉과 다윗과 같은 귀한 인물들이 주의 성전 가정을 통하여 일어날 수 있도록 복 내리시고 우리 청년들의 만남과 앞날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